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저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제가 살려드리겠습니다. 주세요. 아유, 불을 피우겠습니다. 핫! 아, 아, 물도 없고 불도 없고 살려주세요!
펭수, 우리 이럴 줄 알고 사실 준비한 게 있어요.
예? 뭐?
필요한 물건들 마음껏 가져가셔도 좋아요.
아니, 먹을 거 주는 거 아니었어요?
먹을 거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거예요.
그럼 다 내 거 할래, 이거.
이거 다요?
응. <laughs> 오케이, 완성.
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laughs> 이거 뭐야? 생존 전문 매니저 치킨 이게 뭡니까?
어. 지금 펭수 매니저 없이 와서 힘들었죠?
저 매니저 없이 혼자도 잘 합니다.
펭수가 샀으니까 가져가야 돼요.
이걸 샀다고요, 제가?
어, 지금 부러뜨렸으니까 산 거지. 이거 손상된 거 어디, 이거 어디다 팔겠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써야 돼, 이거?
소원을
어, 뭐야?
자, 제가 우리
말해봐. 네 맘속에 있는 작은 꿈을 말해봐.
이분이 생존 매니저예요?
네 머리에 있는 이상형을 그려봐. 그리고 나를 봐. 난 너의 지니.
펭수는 지금까지 이 척박한 환경에서 어떻게 버텼어요?
물도 만들었고요, 불도 했고, 화장실도 만들었고, 집도 만들었습니다.
제 도움 필요 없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전혀 필요 없죠, 사실.
예. 하지만 보완할 게 있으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잘하셨겠지만.
<laughs> 그러죠, 뭐.
예. 설마 지금 이게, 이게 집인가요?
이거 집이죠? 이거, 이거 들어가면 얼마나 따뜻한데요, 이거.
아, 이게, 이게 집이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여기에?
요거, 요거 벌써, 어, 벌써 눈이 감기시네, 이거.
아, 이렇게. 아, 진짜 편하긴 편합니다. 남극 스타일로 아주, 아주 프리하게 아주 잘 만든 것 같아요.
아, <laughs> 어, 감사합니다.
예, 하지만 저도 같이 살아야 되니까 좀 더 안전하게 한번 이 지형을 잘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시죠.
어디 한번 해보세요.
네. 생존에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이 어떤 게 있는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도구는 또 어떤 게 있는지, 예.
자원이 어떻게 되는 건지, 도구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래요.
그 다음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지형 특징은 무엇인지, 예.
뭐가 되는 건지, 그래요.
모래 언덕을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느려.
아니, 근데 이걸 제가 파야 되는 건가요?
당연하죠? 돌라고. 음.
이 안에 들어가게 되면 악천후뿐만 아니라 이제 비, 바람, 웬만한 어떤 환경에서도 따뜻하게 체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느낌 어때요? 횡설이 느낌 어때요?
불을 피우셨다는데 어디에다 불을 피우셨는지 한번 볼게요.
아, 불이요?
예.
불 아까 저기서 폈거든요?
저기? 어, 불의 흔적이 하나도 없는데? 잘 선택하셨어요. 이렇게 어, 암벽을 이용한다고 하면 바람을 잘 막을 수 있는데, 음, 저는 여기에다 피우겠습니다.
음, 정확히 캐치했습니다.
여기다가 불을 피울 수 있는 준비를 해 놓을게요.
아까 저거 나도 다 했던 건데 저거 안 된다, 이제 봐라.
활 비비라는 방법으로 불을 한번 피워볼게요.
발비비?
예, 처음에는 빠르게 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어, 마찰열에 의해서 약간씩 연기가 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어, 뭐야? 뭐야? 불 안 났대요.
손목이 안 좋아서 제가 오늘은 펭수의 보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저한테 힘을 실어주세요, 펭수.
오, 자, 그럼 한번 불을 피워보십시오.
자,
하하이! 오, 연기가 난다. 과연 연기만 날 것인가? 불이 날 것인가? 어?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
네, 남극의 생존하기 좀 도와주세요. 아,
<laughs> 아, 그럼 뭐 저거 뭐 돋보기라도 써야 되나 이거?
아, 돋보기 좋죠?
아!
왜? 포기하면 안 돼요.
그럼 매니저가 한번 해봐요. 이거 아까 저도 다 해봤던. 어, 뭐야, 왜 연기냐?
바람 좀 불어주세요. 어? 잠깐만.
어, 뭐야? 어, 불이다! 불이다! 와! <laughs> 와우! 와우! 오, 매니저, 오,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매니저로서 임무는 자, 성공적으로 종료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잠깐, 아니, 아니, 어, 아니, 아니, 먹을 것, 지금 먹을 것 때문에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이거, 아, <laughs> 이거 어떡해.
저는 이만.
펭수 교육 잘 받았어요?
어, 사기꾼이다!
사기꾼이에요.
사기꾼이다! 어, 뭐야?
먹고 있잖아요.
아, 이제야 주는 거예요?
네, 이제야 주는데.
감사합니다.
근데 그냥은 못 주고 사실 대가를 치러야 될 것 같아요.
아, 뭐, 대가예요, 또.
아, 이거를 가져가면 이거 참치 바꿔줄라나 이거? 아, 여기 풀 가져왔습니다.
어, 이거 잡초 뽑아왔네요?
네?
이제 백구십팔 개 정도만 가져오시면 돼요.
뭐라고요? 이거를 백구십팔 개 갖고 오라고요?
아, 잡초니까 이백 개는 채워야죠.
못해. 나 못해. 일단 뭘 잡으려면 바닷가 근처를 가야겠구만. 과연 뭐가 나올... 잠깐만. 잠깐만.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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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 잡았다! <laughs> 개 잡았다! 오케이. 짜잔! 두 마리나 잡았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바꿔줄 거야.
삼천사백오십 개만 더 가져오세요.
아, 진짜 이거 사기꾼이네요, 이거.
아니, 사기꾼이 아니고 이게 다 정가만 받는 거예요.
아니, 잡초 이백 개 뽑아라 그러고, 개 삼천오백 마리 뽑아 가져오라 그러고, 개 삼천오백 마리 가져오면 개 멸종돼요.
안 뽑아왔잖아요. 아이, 잘 가져와봐요.
아, 매니저!
어,
아니, 아까 그렇게 도망치더니 왜 여기, 여기서 뭐합니까?
나 여기 주민이에요.
주민이라고요?
어, 여기 살아, 여기.
아, 그러셨구나.
어.
근데 이거 뭐예요?
아니, 낚싯대. 이걸로 거의 뭐, 백상어까지 내가 한번 낚아본 적 있어.
백상어요? 그럼 매니저 저 잠깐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나 빌려드릴게.
어, 감사합니다.
어. 화이팅!
화이팅!
어.
주민이라고? 여기 무인도인데? 좋았어! 그럼 나도 상어를 낚아보겠어. 사사이!
바람을 따라 황해를 건너 메마른 땅의 끝 눈이 부시게 빛나는 바다가 있다네.
상어야 물어! 물어!
한 번도 닿은 적 없는 곳으로.
이게 상어를 잡는다고 이거? 이거 아무리 봐도 장난감이잖아. 바다 생물 잡아왔습니다.
엄마! 아, 펭수 이게 뭐예요?
그거 바다 생물이에요.
껍데기야, 껍데기.
아, 모르겠다. 잠이나 잘래. 응.
아, 아, 깜짝이야!
음.
아니, 매니저!
어, 우리 펭수 물고기 많이 잡았죠? 음?
뭘 많이 잡긴 많이 잡아요. 그 장난감 낚싯대 하나도 못 잡더만.
내가 그러면 펭수한테 막 알려줄게. 이 섬의 비밀을.
비밀이요?
이 섬은 보물섬이야, 보물섬.
보물섬?
파면 뭐가 막 나와.
파면 뭐가 나와. 감사합니다! 그래, 정답은 땅에 있었어. 파보자. 근데 어디 파요?
마음이 가는 곳에
마음이 가는 곳이요?
태양이 지는
그만! 마음이 가는 곳. 마음이 가는 곳이라. 에이, 설마 화장실에 붙여있겠어, 이거? 응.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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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타. 그럼 그렇지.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고 아무데도 없어. 땅을 파도 없어. 어?
하얗게 피어나
여기 꽃이 있네, 이거?
얼음꽃 하나가
마음이 가는 곳에.
잠깐만.
차가운 바람에 숨어있다. 한 줄기 햇살에 몸 녹이다.
아. 어?
그렇게 너는 또 한 번 내게 온다.
이거 뭐야? 아, 아, 짧아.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어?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 이렇게 남아서 있다.
아, 보물이다! 이거면 바꿀 수 있겠어. 오케이! 바꾸러 let's go! 고마워, 꽃차.
잊혀질 만큼만
제가 바다의 보물을 찾아왔습니다.
괜찮은
어, 드디어 찾았군요, 펭수.
그거예요? 그거였구나.
네, 이거 맞아요.
아, 참나.
생산이 드디어 완료됐네요.
됐습니까? 자, 이제 주세요.
네네네. 펭수 여기요, 참치.
아, <laughs> 드디어 참치를 받았습니다. 아, <laughs> 불참치야. 너가 너무 보고 싶었어. 엄청 맛있게 잘 먹어야지.
야하! 다음 편! 저 찾으신 분 누굽니까?
제가요?
삼십오억.
챌린지 같은 거 시도해보는 것도?
오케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사부님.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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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흥, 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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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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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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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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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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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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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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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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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